안녕하세요, 차집아저씨 강유석입니다. 자, 기름값이 삼천 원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. 지금도 비싼데 계속 오른다고 하니까 차는 있어야 되겠고 기름값은 너무 부담스럽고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좋은 차 가지고 나왔습니다. 네, 고유가 시대에 맞춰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기아의 올뉴 k seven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모델입니다. 신차가 삼천육백오십구만 원짜리 올뉴 k seven 노블레스 모델을 들고 나왔습니다. 이천십팔 년 팔월에 등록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팔월까지 에이에스, 엔진 미션에 대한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크게 걱정 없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육만 오천 킬로미터, 그러니까 사 년이 됐는데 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으면 하이브리드 차량, 그리고 뭐 일반 차량하고 비교해서도 주행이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. 프레스티지, 노블레스, 노블레스 스페셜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. 어, 중간 모델 노블레스 모델입니다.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성능 올 양호 차량입니다. 렌트 이력 당연히 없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차가 급하게 필요하고 연비가 좀 좋아야 되겠고 검정색이고 옵션 많은 세단, 중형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언택트를 구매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똘똘한 차량입니다. 지금 전기로 돌아가고 있는데요. 제가 미리 검품은 다 해봤습니다. 사실 오만 킬로미터에서 육만 킬로미터대 차량의 타이어 상태를 꼭 보셔야 되는데 그때가 타이어 거의 끝날 때쯤이거든요. 아예 새 거이거나 아니면 정말 다 탈 만큼 타고 들어온 차량들이 꽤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마 삼, 사만 킬로미터대 교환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타이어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
음, 실내에서 전기장치나 이런 것들 안 되는 건 없고요. 이 차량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했습니다. 그래서 반자율 주행이 되는 차량이고요. 그래서 노블레스 스페셜의 신차가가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. 그 옵션의 차이가 뭐냐면 무선 충전, 그리고 어, 뒷좌석 전동 커튼, 그리고 에이치유디, 예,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도입니다. 근데 이제 메모리 시트나 헤드업이나 이런 것들은 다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는데, 이 녀석은 드라이브 와이즈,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을 추가한 차량입니다. 굳이 노블레스 스페셜까지 가실 필요가 있을까? 예, 노블레스 정도면은 애지간한 열선, 통풍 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실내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 외관에 뭐 생활기스 정도는 조금 있지만 뭐 휠기스나 아니면은 크게 뭐 스크래치 난 곳은 없습니다. 노블레스 등급은 기본으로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이 되고요. 배터리 보이고요. 트렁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. 짐을 뭐 많이 싣고 다닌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올뉴 k seven 하이브리드 모델 보셨는데요. 차량과 동일한 매물이 전국에, 그러니까 수도권에 약 칠십 대 정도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 가장 비싼 게 십구 년에 등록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, 예, 주행한 주행 굉장히 짧은 차량이 삼천삼백만 원 정도에 제시되어 있는데, 스페셜 모델이 이천구백만 원에서 삼천일, 이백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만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노블레스 모델은 그거보다 한 일, 이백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대부분의 노블레스 모델이 이천칠백에서 이천구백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천칠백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사고가 조금 있거나 주행이 조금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가지고 나온 이 차량 역시 뭐 사고가 있지도 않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천칠백에서 이천구백만 원 사이에 예, 팔아야 되는 모델입니다. 그러면 이 차량이 지금 얼마에 제시가 되어 있느냐? 진짜 행복한 중고차 진행 중 일육칠공 사팔구사 제 착한 찻집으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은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느냐? 이천칠백만 원에 제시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저희 쪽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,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이 차량을 구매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일육칠공 사팔구사 저희 착한 찻집으로 연락 주시고요.
저는 여러분이 좋은 중고차를 기분 좋은 금액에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진행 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